신랑님 너무 멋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왜 부끄러워하질 않고 오빠 그렇게 넙죽.
아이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다 디자이너 덕분입니다.
제 덕분입니다.
이거야, 이거.
고생했어요. 조금 이따 봬요.
받는 소감이 어때? 맨날 했어.
이게 아무나 받는 게 아닌 것 같아. 사람 살던 대로 살고. 나 귀걸이 뭘로 할까요?
다른 거 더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세요?
작은 거 입을까? 이거
이거. 응, 실패한 거. 여기가 되게 화려해서. 머리 한 거야?
머리? 응.
그거 뭐 쓰지? 왕관 같은 거.
응. 왕관 있나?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얼굴보다 큰 거. 이거 속눈썹도 진짜 안 했어. 그냥 약간이?
아니, 왜요?
괜찮죠?
네, 네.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떨려?
아니야.
안 떨려? 야, 진짜 예쁘다. 좀 꾸미고 다녀라, 이렇게. 보라 드레스 너무 진짜 예쁘다.
그래? 너도 예쁜 거 입어.
나 할 수 있을까?
그럼.
공주님이다.
원래는 원형을 하긴 너무 그치? 엄마 일리 와서 같이 골라. 거기에 있지 말고.
뭐 뭔들 안 예쁘겠어. 그냥 해라 그거. 어차피 하는 거.
원형.
그걸로 해라 그냥.
다, 다 나오는 거마다.
이거?
어머니.
그래, 엄마 마음에 드는 걸로 해.
원래 장신구는 제일 미운 거 하는 거야.
왜요, 어머니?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어, 그래, 그거 해 그러면.
응. 난 이게
뭐 그래 그거 해. 다 그냥 다 똑같아.
이거 할까? 끝났다?
해, 해.
고민돼?
해버려, 그냥. 근데 남자친구가 키가 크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해.
이게 근데 보니까 좀 눌려 보여.
어, 어.
이게 나을 것 같아.
가자 우리.
이제 가, 엄마.
어, 우리 먼저 가 있을게.
야, 야, 아야, 야. 그래요? 수영 씨 한번 봐. 이거 베일을 여기다 하고 티아라를 쓸까 아니면 여기다 하고 쓸까?
여긴 좀 화려하고 높은 거 할 거면 위에다
가자 그래. 됐네 됐어.
와.
곱네 고와.
끝.
예쁘네.
헤헤, 끝.
사회를 맡을 수 있게 된 것을 큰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20년 5월 10일 신랑 이정수 군과 신부 이보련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입장!
결혼식의 주인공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딸 오련이를 예쁘게 봐주시고 며느리로 맞아주신 사돈 어른과 사부님께 감사의 인사 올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이 정수야, 우리는 너를 만나 더없이 기쁘고 행복하구나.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양보하며 처음 가졌던 귀한 마음을 잊지 말고 잘 살기 바란다. 사랑하는 우리 딸 오련아, 시간이라는 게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구나. 항상 아이 같던 내가 어느새 어엿한 숙녀가 되어 내 손을 잡고 신부 입장을 하니 감회가 새롭구나. 살다 보면 성격과 성향이 달라서 서로 부딪히고 갈등도 있겠지만 정수랑 지혜롭게 잘 이겨내리라 믿는다. 두 사람이 서로를 존중하고 지금 서로를 생각하는 믿음과 신뢰, 그 마음이면 사회에서 어떤 어려움도 다 헤쳐나갈 수 있단다.